빠색! 빠색!
싸우면 돼.
빙결!
천천히, 천천히.
빙결!
싸우면 돼.
빙결! 빙결!
게이드 봤다.
빙결! 빙결! <laughs>
저기 빼지도 않고 대범하네. 벨트로 바로 피해주시고요. 평, 평.
와! 빙결! 할만해. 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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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결.
이는 그냥 못 도망가게.
여기서 전멸 2 평.
레블린전 해야겠는데? 뭐야.
막아주고 나이스 뺐고 킬각.
자, 안녕하세요. 모데 장인이 되고 싶은 산디입니다. 오늘의 보여드릴 영상은 빙결 모데카이저입니다. 간단하게 룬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빙결 특성의 간능성을 킥능성을 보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영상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가봅시다.
이 새끼 꼭 다리우스 새끼 여기 있지. 때려봐, 씨. 이거 봐, 이거 여기다 갔잖아. 이 싸가지 씨. 저 무빙 좀 친다.
어, 뭐야, 다 뺐는데?
빙결. 빙결 개꿀. <laughs> 빙결이라 도망 못 갔다, 야. <laughs> 오, 외상 개꿀. 나 3렙인데 왜 W 안 찍었냐, 미친. Q 찍었네.
좀 아껴봐 주죠. 네. 콜 수 있으면 써보고.
땡겨진 순간 죽은 거죠 뭐. 잡았고요. 뭐 싸우겠다고. 일단 먼저 궁 박아놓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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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요나라. <laughs> 저기 빼지도 않고 대범하네. 벨트로 바로 피해주시고요. 평, 평.
와! 빙결 할만해. <laughs> 빙결. <laughs> 유치약 키고 왔는데도 안 되네. 괜찮은데? 아니, 너무 빨리 끝났어. 제발, 씨. 칼서렌 뭐야. 아씨. <laughs> 룩스가 먼저 속박 받으면 우리도 뒤집기 한번 싹 하고, 근데 없고, 애들도 인베고, 위에 있다.
왜 이렇게 빨라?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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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빠색! 빠색!
싸우면 돼.
빙결!
천천히, 천천히.
빙결!
싸우면 돼.
빙결! 빙결!
게이드 봤다.
빙결! 빙결! <laughs>
예.
보았는가? 빙결.
이렇게 된다고? 어이.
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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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얌?
아 진짜 뭐야?
갑니다, 갑니다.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야?
천천히.
빙결.
갈게요, 갈게요.
빙결. 이 돌았어요, 저.
Nope.
카비.
가보죠.
빙결. 빙결.
사는데 헤카림?
빙결. 파생. <laughs> 빙결, 빙결, 개꿀.
아이고, 나 한점.
살짝 돌아가지고, 여기서
이는 그냥 못 도망가게.
에블린 좀 해야겠네.
전멸 2 평. 막아주고, 나이스 뺐고. 킬각.
이리와. 평타 한 대만 됐어.
잡아주니까.
<laughs> 평타, 평타, 평타.
<laughs> 그냥 킬각이지. 블라디 모기 새끼.
헤카림 위에 있어요, 위에.
젠장.
맞아, 맞아.
이거 립 잡고 갔다 이거.
예.
잠깐만요. 카리부터.
최대한 쳐볼게요. 약간.
그냥 안 가요.
평타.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아우씨, 야구르는 거.
No! No!
아, 뭐야.
빙결! 빙결!
정말 안
킹능성을 보았다. <laughs> 이게 뭐야?
Wow, amazing.
모데카이저 이렇게 혼자 놔둔다고?
까비, 아유.
역시 나를 너무 방치해놓는 거 아니야?
아이, 탑을 밀어가지고.
왔구나. 드디어 왔구나. 이리 오렴.
바다, 아이,
어차피 도망은 못 간단다. 빙결이거든.
네.
<laughs>
저는 50초.
뭐야 이거는. 우리 새끼.
그냥 보고 되겠다, 이거.
<laughs>
갑니다, 갑니다.
웅덩이 있으니까 한번 봐준다. 가라.
아, 또 쏘렌났어. 아, 씨, 잠깐만요.
아, 뭐야.
너무 쉽게, 야, 너무 빨리 끝나는데, 이거?
맞아요.
The clock as the radio plays, I'm enslaved. Yeah. Rolling another, I'm stuck in my seat full of whole control of my speech. Yeah, I've been trying to get off this couch for a minute and a whole damn week. No kidding, I'm skinny, I cannot eat. Got a million motherfuckers that depend on me.
와, 벨트, 씨.
Yeah, every friend in my family, from a girl, every fan I meet myself.
제발요, 제발요, 살아라.
I'm too on till I'm too off.
아하!
Come down to make new thoughts, like jumping off of that rooftop. Whole life never what I knew not to make moves based on my mood drops. Like who's lost? Like who's lost? It's yo, steadily killing me, rotting my brain full of shame. I don't wanna lose aim. Full of stains trying to find my pain. I see the sun coming out of that rain. Mind say really not tame. I'ma never slow down, I'ma never behave. I'm stuck inside this Silence can't is taking over.
빙결이다, 임마.
Yeah, I'm a slave for you.
아우, 아까워라.
Yeah, I'm a slave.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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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Yeah, I'm a slave.
아이고, 아우. 아, 뚫었다, 이거.
뭐야, 다리우스 새끼.
아이고, 망했다.